어, 뭐야? 응? 성냥 성찬 뭐야? 뽑아야겠다. 아, 진짜 저 가지가지 한다. 아, 제발 기간틱 떠라. 기간틱 S, S, S 만들게. 기간틱! 아, 씨. 이거를 S 만들겠네. 씨. <clears throat> 아, 기간틱이나 뜨지, 씨. 야, 뭐 깔까? 성탄 깔까? 메달, 메달 깔까? 아, 아, 씨, 전, 이거 전에 일 번 뜨지 않았나? 초대형 깔겠다. 아, 아, 벌써 또 좆된 것 같은데, 씨발. 깐다. 와, 확성기, 씨발. 와, 육십육, 씨. 세비셔서. 손오공. 어? 아니, 뭐야? 아니. 나 이거 나옴. 레옹소에서. 아니, 포, 포세이돈 나오고, 한조까지? 와, <laughs> 진짜. 그런 것 좀. 아, 헤라클레스. 그런 건 별로 관하지도 않아. 제발. 아, 씨발, 한조 이상, 씨. 한조 났다 한조 이상 주는 거 봐. 제발. 아니, 씨발! 아, 존나 너무하네, 씨발. 제발. <laughs> 아니, 장난하나? 진 사야 되나? 아, 저 뭐 사지? 진 말고 솔직히 미드나잇, 미드나잇 사고 싶은데. 근데 사람들은 다 나한테 진 사라 그러고. 쿠파 얘도 그렇고 다 진 사래.
이런 거 사가지고 이제 내 나의 운명을 이제 이런 걸 맡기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너무 도박이라서 만약에 쉬어했는데 뭐 한조 같은 거 중복 나오면 진짜 슬플 것 같고. 아, 미드나잇 사고 싶은데. 아, 미드나잇 근데 얼음신으로 커버치자. 진 사자. 으, 씨발 돈 아까워.